자, 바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네 바보를 떠올려 보세요.
멍청해요.
멍청해요. 또 단순해요.
단순해요.
동네 바보가 혹시 우리 집에 근처에 살았다 하시는 분?
제가 제일 바보였어요.
<laughs> 모든 일, 이거는 이제 사건 관계의 시작이에요. 그래서 새로운 단계로 이제 넘어간다. 그래서 음, 이 사람과 우리가 이제 시작을 할까요? 아니면 시작될까요? 이렇게 어, 물어본다면 시작이 된다. 제가 이 회사에 취업이 될까요? 했을 때 취업이
된다.
된다.
된다. 이 연애가 시작될까요?
된다.
된다.
어, 이 남자가 저한테 다가올까요?
다가온다?
다가오죠. 시작이니까.
응.
예, 근데 어떻게 다가올까요?
바보처럼.
바보처럼 다가오죠. 바보처럼 다가온다라는 건 어떤 목적성이 있다, 아니면 순수하다.
순수하다.
그렇죠.
순수하다.
순수하다라고 다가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순수하게. 그리고 처음 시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좀 서툴러요. 서툴지만 이 사람은 그 서툰 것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아하거나 고민하거나 힘들어하지는 않는 스타일이에요. 왜? 때가 되면은 다 알아서 해결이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약간 상황을 물 흘러가는 대로 놔두는 그런 스타일. 자, 우리 집에, 여보, 우리 집에 천장에 비가 새요. 어떡하면 좋아요? 라고 했을 때 바보가 남편이에요. 그럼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? 예를 들어서. 생각이 없는, 아무 생각이 없는.
양동이, 양동이 갖다 둬.
또.
언제든 멈추겠지?
<laughs> 아까 들었는데 또 웃기네. 그래서 이렇게 되고 지 멋대로고 한량이고 생각이 없어 보이고 비현실적인 사람이라고 보면 돼요. 그래서 이상만 추구하고 방목형 연애나 자유로운 연애를 추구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우리가 네 시간에 한 번씩 저는 꼭 연, 또 그 연락을 해줘야 되고, 또는 가면 간다 오면 온다 저는 연락을 너무너무 자주 해주는 남자가 이상형이에요 라고 했을 때는 이 사람과 맞지 않는다.
안 된다.
않다.
예, 이 사람 구속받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. 그럼 결혼이 될까요, 안 될까요?
돼요.
되긴 되는데
결혼이 되긴 되지만 집구석에 붙어있는다, 안 붙어있는다?
안 붙어 있는다.
절대 안 붙어있죠. 그래서 여자가 외롭거나 쓸쓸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직업으로는 어떤 걸 하면 좋을까요?
프리랜서.
프리랜서, 또 영업직, 또
영업직.
일단 역마살 같은 거.
가이드.
아,
아,
가이드도 괜찮죠. 예, 가이드 너무 좋죠.
아,
이 사람 정말 가이드하면 정말 잘할 사람이에요. 예.
어,
그래서 이렇게 되고, 그다음에 한 곳에 일어, 이, 오래 있으면 어떻게 돼요?
아, 스트레스.
지루하죠.
지루해하고.
예. 그리고 틀에 박혀있지 않는 사람이다. 그리고 생각이 굉장히, 어, 그, 순수하고 낙천주의고 주변 상황을 물 흐르는 대로 놔둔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재회는 안 됩니다. 또 연락은 안 옵니다. 건강은 세모예요. 왜 세모일까요? 이 사람은 돌아다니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집에 있는 사람보다는 위험 노출이 클까요, 적을까요?
커요.
그렇죠. 집에 있는 사람보다.
커요. 아,
천재지변이 아닌 이상은 그렇지 않겠죠. 예. 그리고 어, 금전은 또 어떨까요? 돈이 있을까요, 없을까요?
별, 별로 없을 것 같아요.
별로 없어요.
별로, 예.
세모라고 보면 돼. 왜? 이 사람은 오늘 벌어서 오늘 쓰고 내일 벌어서 내일 또 쓰면 되지.
내일, 응, 응.
이런 주의이기 때문에 금전은 별로다.
별로.
예. 그리고 재회나 연락은 왜 안 올까요? 이 사람이 현재 이제 여자친구랑 그만두고 지금 어떤 상황이다.
놀러 댕긴다.
그렇죠. 자기가 그동안 하고 싶었던 거 즐기고 하면서 뭔가 자유로운 모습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연락이 오기가 조금 어렵죠.
어렵다.
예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바보 즐거우셨나요?
네.
네.
네, 그러면 영, 매지션 일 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